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이십이 년 차 오십 대 주부입니다. 지금까지 사는 동안 말 그대로 욕 나오는 일이 한두 번 있던 게 아니에요. 이혼을 생각한 적도 여러 번이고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정말 애 하나 보고 버텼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딸한테 어디 가서 흠잡힐 만한 가족관계 같은 건 만들어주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악 물고 버텨서 애 시집이라도 가면 그때는 내 자유를 찾던지 해야겠다고 막연히 생각만 했었죠. 그런데 이번 일을 계기로 정신이 확 드네요. 딸도 저한테 더는 참고 살지 말라며 자긴 제 편이라고요. 그래서 지금껏 이 핑계 저 핑계로 미뤄왔던 결단을 내리려고 합니다. 남편하고는 사내 커플로 만났어요. 남편이 저보다 입사가 빨랐고 저희 부서에는 여직원이 많지 않았죠. 그리고 살아보니 지금이야 개차반이 따로 없다는 걸 알지만 그때는 남편이 다른 남자 직원들에 비해 자상했거든요. 유일하게 부서에서 담배를 피지 않는 사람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절 보면 자기 여동생이 생각난다나 어쩐다나 그 말과 함께 마음을 많이 써주대요. 저에게 축하할 일이 생기면 먼저 나서서 맛있는 걸 먹으러 가자고 하고 반대로 제가 무슨 이유로든 힘들어하는 눈치면 바람 쐬러 가자며 주말에 저희 동네까지 와서 저를 불러내기도 하면서요. 그리고 그렇게 일 년 가까이 요즘 말로 썸이라고 하나요? 그 썸을 타고 나서야 저희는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했고 이후로 일 년 정도 연애를 하다가 가족과 친구들의 축하를 받으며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식을 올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남편은 제 손을 빌어 그간 자기가 하지 못한 효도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남편과 제가 결혼하던 당시 칠 대 삼 정도로 돈을 합하여 집을 마련하였고 혼수는 저희 친정 쪽에서 채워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마치 저희 신혼집을 시부모님이 해주신 것 마냥 생색을 내며 그것을 빌미로 매주 시부모님을 찾아뵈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때만 하더라도 친정 부모님 또한 시부모님께 잘하고 사랑받는 며느리가 되라는 말씀을 귀에 딱지가 않게 하셨기에 매주 따라가는 것이 힘들다 버겁다 그런 소리를 남편에게 하지 못했어요. 남편의 태도 또한 조금이라도 저에게 미안해하기는커녕 당연히 이렇게 하는 게 자식의 도리라는 식으로 당당했기에 제가 시댁을 찾아가는 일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싫은 내색을 했다가는 남편과 싸워야 할 것 같았는데 그건 엄두가 나지 않았고요. 그래서 결국 그렇게 바보같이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거진 이 년 동안 시댁에 드나들다가 비로소 제가 아이를 가지면서 잠시나마 발길을 끊을 수가 있었네요. 물론 그렇다고 안 보고 산 것은 아니고 그때부턴 어머님 아버님이 수시로 저희 집에 오기 시작하셨지만요.
그리고 아이를 낳고 나서는 이제 손주를 보여드린다는 이유로 또 주말만 돌아오면 시댁에 찾아뵙는 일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차라리 애만 남편한테 안겨주고 친정에 갔다 오지 그랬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당시 저희 친정은 저희 집에서 편도로 세 시간이 넘는 거리에 있었으니 그런 건 엄두도 안 났어요. 그리고 애를 저한테서 떼놓고 움직인다는 건 그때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래저래 바보같이 살았습니다. 남편이 저한테 고마워하고 그런 것도 없었죠. 오히려 제가 애를 낳으면서 어쩔 수 없이 회사를 관두게 되었는데 그때부턴 자기 혼자 벌어서 저랑 저희 딸 먹여 살리는 걸로 얼마나 유세를 부리던지. 막말로 제가 어디서 딸을 낳아온 것도 아니고 자기랑 같이 만들었는데 지 자식 입히고 먹이는 걸로도 생색을 내더라니까요. 그때 진짜 치사하고 더럽다는 게 어떤 건지 제가 뼈저리게 느꼈어요. 그래서 애 다섯 살 되던 해부터 저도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운이 좋아서 남편이랑 다니던 직장보다 더 좋은 데로 들어갔어요. 이건 주변의 도움이 컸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하려고 컴퓨터 앞에 앉은 건 아니니까요. 아무튼 그러고 나서 얼마 안가 돈 가지고 남편한테 싫은 소리는 안 듣고 살 만큼 벌기는 시작했네요. 그랬더니 남편도 더는 돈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말은 않더라고요. 하지만 맞벌이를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부모님은 툭하면 저희 부부를 장남부부라는 이유로 오라가라 불러대셨고 그걸 저는 바보천치 마냥 싫다 소리를 못하고 따라다녔어요. 특히나 저희의 초등학교 오 학년 되던 해 아버님이 뇌졸중으로 한번 쓰러지셨는데 그때부턴 남편이 아주 그냥 시댁일이라면 절절 매더라고요. 그런데 까놓고 말해서 절절 매는 것도 자기나 그러던가 저랑 애까지 아주 들들 볶는 거예요. 한 번은 제가 정말 고열에 시달리며 끙끙 앓던 때였는데 그 전주에 어머님이 돌아오는 주말에 매운탕을 먹으러 가자고 하셨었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이 계속 그 이야기를 하면서 노인네들이 자식들하고 밥 한번 나가 먹는 날만 기다리고 있을 텐데 실망을 시켜야겠냐 어째야겠냐 하면서 일단 시댁에 가자고 계속 저한테 짜증을 내대요. 그리고 그 모습이 저희 딸 눈에도 참으로 황당했던 모양입니다. 딸애가 남편더러 할머니가 매운탕 한 주 늦게 드시면 어떻게 되냐면서 아빠는 아픈 엄마한테 왜 그러냐고 소리를 질렀거든요. 그러자 남편이 대번에 저더러 자식 교육 한번 잘 시켰다고 소리를 지르더니 이러니까 더욱이 자기가 어머님한테 잘해드리려고 하는 거래요. 그래야 우리 딸이 보고 배우지 않겠냐고. 하지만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부작용이 나도 단단히 났죠. 저희 딸이 아주 지친 할머니 친할아버지라면 진저리를 치거든요. 자기한테 크게 못되게 하신 건 없는데 살아계실 때도 그렇고 돌아가신 후로도 저를 힘들게 한다면서 말해요. 아무튼 남편은 툭하면 저희 딸한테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아니었음 넌 이 세상에 나오지도 못했다 그딴 소리를 해대며 그러니 잘해드려야 한다고 얼마나 강조를 해대던지.
그렇다고 저희 남편이 정말 무슨 대단한 효자냐 하면 그것도 아니었어요. 정작 시댁에 가면 하다못해 나가버린 전구 하나 바꿔 끼고 오는 법이 없었죠. 늘어져서 어머님이 차려주시는 밥이나 처먹고 소파는 다 차지하고 누워서 잠이나 자고. 그래도 남편이라고 애아빠라고 믿고 살았어요. 남편 말대로 그래도 부모님들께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자식 교육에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어서 가끔은 진짜 못하겠다는 소리가 목구멍까지 올라오는데도 꾹꾹 참아가면서 온갖 시중을 들어드렸고요. 그런데 결국 이렇게 이혼을 하게 됐네요. 저희의 중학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결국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은 비교적 금슬이 좋으신 분들이셨는데 그랬어 그런가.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자 어머님 건강도 눈에 띄게 나빠져만 가더라고요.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신우까지 이혼을 했어요. 이혼을 당했다고 표현을 하는 게 맞으려나요? 귀책 사유가 신우한테 있었거든요. 워낙 가족들이 다 같이 쉬쉬해대는 일이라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뭐 남자 동창이랑 바람을 폈다나요. 그것도 집에까지 끌어들여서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애랑 동갑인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지 아버지랑 살겠다고 가버리고 그나마 신우가 몇 푼 모아뒀던 돈도 위자료로 다 내줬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정이 그렇다 보니 스리슬쩍 신우가 시부모님 댁에 눌러앉더라고요. 사실 아버님이 돌아가신 이후로 어머님이 많이 힘들어하셨고 적적해하셨고 그러니 딸이라도 옆에 끼고 살고 싶으셨겠죠. 그 마음을 제가 전부 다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 헤아려 드릴 수 있었고요. 그런데 솔직히 저도 사람이다 보니 조금 신경이 쓰였던 게 아버님 살아계실 때부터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당신들 죽고 나면 사시던 집은 저희 부부한테 주시겠다 하셨거든요. 참고로 남편이 사남매 중 장남이고 아래로 시동생 둘 신우 하나 있었는데 저희 시부모님은 아들, 딸 차별 없이 결혼할 때 다 비슷하게 지원해 주셨어요. 그런데 장남하고 맏며느리란 이유로 어머님 아버님 경조사부터 시작해서 이래저래 챙겨드려야 할 때면 저희가 다 했습니다. 심지어 아버님 돌아가시기 몇 년 전부터는 두 분이 저희 부부가 드리는 용돈에 연금으로만 생활을 이어나가셨고요. 그래서 두 분이 항상 저희한테 고맙다 하시며 집을 주시겠다 하셨던 거고 남편도 그렇게 받게 되면 저랑 공동명의로 해주겠다 했었죠. 그리고 전 솔직히 어머님 아버님 말씀이고 남편의 공동명의고 백 퍼센트 믿지도 않았지만 그렇다고 기대가 없던 것은 아니었어요. 주시면 감사히 받아야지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동시에 너무 기대하지 말자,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달까요? 그런데 갑자기 신우가 들어와서 살기 시작하니까 솔직히 찜찜하더라고요.
그런데 신우는 신우대로 이혼의 충격 때문인지 직장도 관둬버리고 이후로 정말 어머님한테 빌붙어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진 않지만 정말 흡혈귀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하루가 다르게 기력이 다해가는 어머님이 안쓰러워 반찬이며 과일이며 챙겨다 시댁에 갖다 두면 신우가 다 처먹어서 이틀을 못 가더라고요. 게다가 그 와중에도 피부과를 다니겠니 뭘 하겠니 하면서 어머님한테 돈을 뜯어가지를 않나. 그리고 아무리 저희 부부가 용돈을 드리고 있었다곤 해도 그 돈을 가지고 어머님더러 여기다 쓰시라 저기단 쓰지 마시라 그럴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러니 보고 있으면 갑갑하고 열불이 올라와도 어떻게 티를 낼 수도 없었죠. 그런데 신우가 어머님하고 합가를 시작하고 삼 년쯤 지났을 무렵 어머님도 쓰러지셨어요. 아버님과 마찬가지로 뇌졸중이었고 이후로 가벼운 치매 증세까지 보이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정황상 자연스레 신우가 어머님 병수발을 드는 쪽으로 상황이 흘러갔거든요. 그러자 신우가 아주 길길이 날뛰더라고요. 자기가 어떻게 어머니를 모시냐. 오빠들이 돌아가면서 모시던지 한 사람이 총대를 매던지 해라. 그리고 저희 남편, 알아주는 효자 아들, 당연히 모셔오고 싶어 하더라고요. 우리가 당분간 거실 쓰고 안방은 어머님 내드렸다가 우리의 대학 가면 그때는 우리가 애 방을 쓰면 되지 않겠냐 하면서요. 살아봤자 얼마나 사시겠냐고 돌아가시고 나서 후회하는 것보단 살아계실 때 좀 불편하더라도 잘해드리자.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십 년도 넘는 세월을 하루가 멀다 하고 시댁을 드나들며 살았는데 이제 아예 집에서 모시면서 병수발까지 들라니? 그런데 제가 이런 고민을 하고 말고 할 새도 없이 신우가 자기가 마음이 바뀌었다면서 자기가 모시겠다 그러대요. 그리고 그때만 해도 신우의 속셈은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그저 바보같이 신우가 갑자기 철이 들었나 그런 정도로만 생각을 했죠. 그런데 말이 좋아 모시는 거지. 저희 동서들이라고 뭐 얼마나 어머님한테 잘한 것도 없어요. 하지만 동서들도 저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어머님하고 피 한 방울 안 섞였는데 거기다 시동생들은 저희 남편하고는 또 달라서 어머님도 어머님이지만 아버님 건강이 별로셨을 때도 크게 동요치 않는 인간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동서들이 잘했네 못했네 그런 말은 하고 싶지 않아요. 제가 그런 말을 할 만한 입장도 아니고요. 아무튼 동서들을 통해서 들려오기도 하고 저도 눈이 있으니 보이는 게 있잖아요. 절대로 신우가 어머님을 모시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일단 어머님은 나이도 있으시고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시는데 신우는 걸핏하면 해가 중천에 걸려야 일어났으니 어머님이 아침 식사를 못하시는 일이 허다하신 눈치였고 기껏 차려드리는 점심 저녁도 끽해야 삼 분 카레 이런 거나 챙겨드리는 식이더라고요.
청소니 뭐니 그런 것도 보다 못한 어머님이 조금씩 하시는 것 같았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님이 성품이 나쁘신 분은 아니셨어요. 그리고 어쨌든 당신 딸이니 며느리들한테 흠잡히게 하긴 싫으셨겠죠. 그래서 저나 동서들 앞에선 시누가 얼마나 잘하는지 그런 이야기만 늘어놓으셨는데 저희도 말은 안 했지만 텅 비어버린 냉장고에서 어머님의 구겨지고 냄새나는 옷에서 집 구석구석 굴러다니는 먼지 덩어리에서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 있었던걸요. 그래서 제가 결국 동서들에게 우리끼리 돌아가면서 반찬이라도 해드리고 집안일이라도 도와드리자 하니까 싫답니다. 딸도 안 하는 걸 자기들이 왜 하냐고요. 그리고 시동생들도 남편을 통해서 아내들이 불편해하니 각자 알아서들 하자고 그랬다더군요. 생각해보면 동서들이 똑똑했던 거죠. 근데 저는 일평생을 남편한테 시달려서 그런가 그렇게 전 못해요 하고 돌아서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래도 이따금씩 저에게 잘해주시던 시부모님 모습이 떠오르고 그래서 그냥 저는 저대로 제 마음 편하자고 저 할 도리나 한다 생각하고 반찬해가고 과일 싸가고 그랬던 거예요. 돼지 같은 시누가 다 처먹어버릴 걸 알았지만 그래도 음식이 고모고 넉넉히 있으면 어머님이 배 고르실 일은 없으시겠지 그런 마음으로요. 그런데 결국 저희 어머님이 올해 초 돌아가셨어요. 작년 겨울부터 변호사를 만나서 유언장을 쓰시네 그런 말씀도 하셨었는데 그런 건 전혀 정리를 못하시고 하루아침에 황망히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슬퍼하고 속상해할 겨를도 없이 어머님 사시던 집을 가지고 남편 남매들 사이에서 말이 나오대요. 제가 남편과 결혼하던 당시만 하더라도 시부모님이 사시던 집은 그렇게 비싼 집이 아니었어요. 동네 자체가 얼마나 대단한 곳도 아니었고요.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집값이 십억이 넘어가대요. 그리고 시누는 자기가 아픈 어머님을 모시고 산 게 몇 년이냐 하면서 그러니 그 집을 자기가 가져야겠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었죠. 모시고 살았다는 말도 황당했고 정작 차도 없어서 어머님이 병원이라도 한번 가시게 되면 제가 반찬해고 연찬해고 온갖 눈치를 봐가며 제 일은 뒷전으로 하고 어머님을 동에서 서로 서에서 동으로 모시고 다녔는데 그래서 제가 그런 게 어딨냐 하니까 며느리는 할 말 없는 거랍니다. 제삼자는 빠지라나요? 그리고 동서들 도동서들대로 시누한테 재산을 똑같이 나눠 가져야지 무슨 욕심이냐며 한 소리 했다가 저랑 똑같은 소리를 들었답니다. 피도 한 방울 안 섞인 주제들이 왜 나서냐면서요. 그러자 시동생들이 이 얘기를 듣고는 시누한테 법대로 하자고 그랬다대요. 그리고 정말이지 만약 저희 남편도 시동생들처럼 나섰다면 제가 이혼까지는 생각을 안 했을 거예요. 그런데 남편이 한다는 말이 저더러 편찮으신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지도 않은 주제에 왜 재산에 관심을 갖냐입니다.
저더러 자격미달이라나요? 그러고는 자기는 어머님 재산은 한 푼도 안 받을 거래요. 깨끗이 포기하겠답니다. 여동생 혼자 힘들게 사는 꼴 못 본다고 여동생이 갖게 해줄 거라고요. 그리고 시동생들도 자기가 다 만나서 설득할 거라고, 그러니까 저더러 초치지 말란 소리를 하대요. 어이가 없고 뭐랄까 울컥했습니다. 일평생 내 손을 빌려 대리효도를 하던 인간이 이제 와서 한 집에 모시고 살지 않았으니 나는 불효막심한 며느리라고 입도 뻥끗 하지 말라는 게 말이나 되나 싶어서요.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어머님 아파트 우리 몫 받아서 약속대로 공동명의 해주던가 그게 아니면 이혼하자 했습니다. 막말로 애도 다 컸고 나도 내 돈벌이 하고 있는데 이혼이 뭐가 무섭겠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헛소리하지 말래요. 이혼은 무슨 이혼이냐고 그러면서 우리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데 돈 몇 푼 신우한테 양보 좀 해주자는 게 그렇게 배알이 꼴리냐입니다. 황당해서 남편더러 벌면 얼마나 번다고 십억 넘는 아파트가 돈 몇 푼으로 보이냐고, 대단하다고, 그럼 그 돈 몇 푼 위자료로 나한테 주고 이혼해달라고. 저도 지지 않고 악에 받쳐 소리를 질러댔죠. 그리고 결국 추석을 앞두고 지난주에 변호사 만나고 왔네요. 추석이 지나는 대로 필요한 서류를 취합하여 이혼 소송을 시작할 겁니다. 다행히 딸은 당분간 친구랑 같이 지내겠다며 저더러 참지 말고 필요한 만큼 남편이랑 싸우라 하네요. 솔직히 그동안 제가 남편과 이혼이라도 하게 되면 딸이 절 원망하진 않을지, 딸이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받진 않을지 그게 내 걱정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으로 기우였던 것 같아요. 악착같이 위자료도 받아내고 어떻게든 남편 빈털터리로 만들고 싶어요. 딸도 이제 성인이겠다. 남편하고 보고 살든 말든 저는 아무런 중재도 안 하렵니다. 몇 번이나 지 아빠 때문에 남자가 싫다는 딸을 어르고 달래며 남편의 좋은 점만 말해주고 그랬는데 그것도 별 소용이 없을 정도로 딸이 보기에도 남편이 참으로 못났던 모양이에요. 아무튼 어떻게 마무리해야 하나 싶은데 지금이라도 제 인생 찾으려고요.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면, 제가 했던 노력과 고생을 생각하면 분해서 심장이 터질 것 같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서 다행이다 생각하고 앞으로 나아가려고요. 아, 그리고 남편이 시동생들한테 재산을 신우한테 몰아주자 어쩌자 소리했다가 욕을 어지간히 먹은 모양이에요. 특히나 셋째 시동생이 저만 보면 자기 형 때문에 형수인 제가 고생이 많다 어떻다 말이라도 그렇게 해줬었는데 이번에도 따로 연락이 와서는 이혼하는데 자기 도움이 필요하면 말하랍니다. 그간 자기 부모님 살아계실 때 형수가 참으로 잘해드린 거 안다면서 지금이라도 마음 편하게 살라고 자기가 응원하겠다면서 말이에요. 이런 위로를 남편한테 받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지 잘난 맛에 사는 남편이래도 지 동생들한테도 다 팽당하고 와이프인 저한테 팽당하고 자기 딸한테 팽당하면 정신 좀 차리겠죠? 그래봤자 버스는 이미 떠났겠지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